네, 이번 시간에는 낭만에대하여 기본 연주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패턴 1이라고 했으니까 한 가지만 설명 먼저 드릴게요. 먼저 14마디에 보시면은 기본적인 그 탱고의 기본 리듬을 그대로 약간 이제 하려고 했는데 그건 좀 너무 어렵더라고요. 저도 잘 못 치겠어서 그냥 그 탱고의 리듬만 그냥 따왔어요. 어떤 식으로 했냐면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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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근데 이게 빰, 빰 앞에가 악센트예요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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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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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 이런 식인데 그 앞부분을 할 때 제가 뒤에 부분 맨 마지막 부분을 악센트 없는 부분을 개방현을 넣는 게 어떻겠냐 싶어서 그렇죠. 그냥 의미 없이 화음을 내주는 개방현을 다 넣었어요. 코드마다. 그러니까 A 마이너 같으면 그 다음에 F가 나오죠. 그야말로 이 날씨. 그 다음에 G하고 C 한마디가 코드가 두 개일 경우에는 그 코드를 그대로 두 번 치고 바꿔줍니다. 1, 2 바꿔주고 C로 바꿔주고 1, 그죠? 1, 2, 3, 4, and 이렇게 되겠죠. D 마이너 마찬가지죠. 1, 2 바꿔주고 3, 4, and 하고 A 마이너도 1, 2, B 마이너 7 플랫 5, 3, 4, and. 자, 여기서 19마디째 약간 섹션이 나오죠. 1, 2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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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이렇게 되겠죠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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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 이렇게 되겠죠. 다시 한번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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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21마디째 패턴이 섹션이 하나 들어갔죠. 들어보려 하고 다시 여기서는 짠 치고 1번 줄 개방현 두 번, 한 번 더, 그 다음에 2번 줄 3플랫, 1플랫, 4번, 3번 줄 2플랫, 4번 줄 2플랫, 4번 줄 개방현 하고 다시 A 마이너 치면서 첫사랑 립스틱 하면서 다 나오죠. 립스틱 A 마이너. 나름대로 멋을 부린 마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사이로 짙은 색소폰 소리 들어보려. 자, 여기서 이렇게 나오겠죠. 다시 이렇게 고 20, 30마디 보시면 들어보는 빰빰 하고 5번 줄 개방현, 2번 손가락으로 2플랫, 3플랫, 그 다음에 4번 줄 2플랫. 자, 그러면 31마디째 패턴 2까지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. 여기서는 자, 여기 기본 리듬은 쿵자 짝 쿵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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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 쿵자 쿵자. 자, 처음에 루트를 1도를 쿵자 짝 하고 1도 짠 5도 짠 쿵자 짠 1짠 5짠. 여기서 1짠 5짠의 말은 1도 기본 루트를 치시고 5도음을 친다는 얘기예요. 요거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부분들은 학술적인 부분이라 설명을 하려면 좀 사실 좀 깁니다. 코드의 구성음에서 다섯 번째 음을 친다라는 개념인데 A 마이너 같으면 5번 줄이 A거든요. 음이 A, B, C, D, E를 쳐야 되겠죠. A 짠, 짠, E가 6번 줄 개방현이 E죠. 네, 그 정도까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이제와 새삼에서 이때는 코드가 두 번 바뀌기 때문에 A 마이너에서 쿵자 짜고 E7에서 쿵짝 쿵짝을 쳐야 되기 때문에 6번 줄 짠, 5번 줄 짠이 돼야 돼요. 5번 줄이 5도니까 A 마이너, F도 첫음이니까 6번 줄 6짠 짠, 그 다음에 A 마이너니까 다시 쿵짝쿵짝이 되죠. 1짠 5짠, 5번 줄 짠, 6번 줄 짠. D 마이너에서 4짠 짠 G로 바뀌죠. 6짠 4짠 5, C에서 5짠 짠 E7 6짠 5짠. 자, 그리고 다시 여기서 왠지 한 곳에서 약간 기본 아까 전 폴카 리듬처럼 돌아가는데 왠지 한 곳이 그냥 계속 폴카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앞에는 그냥 하나 둘 한 하면서 폴카로 합니다. A-7, B, A-6, 그 다음에 F 다시 one 리듬으로 돌아와서 쿵자짜 B7, B7에서도 똑같이 섹션이 쿵짜짜, 그 다음에 여기서 E7에서는 똑같이 쿵짜짜 쿵짝 쿵짝 하고 다시 잃어버린 딴 그 다음에 빰 빰이 되죠. 자, 다시 한번 여기서 31마디부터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. 이제와 세상 이 나이에 시련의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하면서 다시 폴카로 돌아갑니다. 하고 간주가 나오겠죠. 자, 그럼 요 간주를 일단 딱 건너뛰고 다시 못 올 여기 다시 한번 똑같이 패턴 나가요. 다시 못 올 것에 대하여 낭만에대하여 똑같아요. 이렇게 나오는 그 부분만 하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후지 부분은 또 따로 다룰 테니까 요렇게 하시면 기본 연주법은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패턴 두 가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폴카 리듬 1, 2, 3, 4 and 하면서 개방현. 자, 그리고 다시 그 31마디째부터 코드 하나일 때는 있겠지만 코드가 두 개일 때는 앞에 부분은 그냥 그대로 바뀌면 1도 짠, 5도 짠 이렇게 치시면 돼요. 다시 이제와 세상 이 나이에 시련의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이렇게 되겠죠. 자, 요거를 잘 하시면은 소소한 재미가 있는 곡인 것 같아요. 다들 즐겁게 연주 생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